밭에서 나는 쇠고기라는 별명이 있을 정도로 다양한 영양소가 가득 찬 건강식품 두부. 그런데 두부와 함께 요리해서 먹은 이것 때문에 독으로 변해서 만성염증과 종양을 키워 암으로 진행되고 치매까지 걸릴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신지요? 두부 지질에 많이 함유된 리놀렌산 성분은 혈압, 콜레스테롤을 낮춰주어 동맥경화를 방지하고 뇌출혈, 심근경색, 협심증 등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몸에 좋은 두부도 잘 요리해서 드셔야 몸에 좋은 것입니다. 평소 먹는 식품에는 건강을 이롭게 하는 다양한 유익한 성분들이 다량 포함되어 있는데요. 그러나 어떤 식품과 함께 요리해서 드시느냐에 따라 서로의 성분이 상승작용을 일으켜 우리 몸을 건강하게 만들기도 하고, 어떤 성분들은 서로 궁합이 맞지 않아 유용한 성분들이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몸 밖으로 배출되거나 독이 되어 신체를 병들게 하기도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밥상을 책임지는 밥상보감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건강에 대한 정보를 무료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두부와 함께 요리해 드시면 상극인 최악의 궁합인 음식 세 가지와 몸을 건강하게 하는 최고의 찰떡궁합인 음식 세 가지, 그리고 두부 드실 때 주의해야 할 사항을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두부와 나쁜 궁합 음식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두부와 같이 요리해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음식으로 첫 번째는 두부를 많이 드시는 것입니다. 깜짝 놀라셨나요? 우리 식탁에 자주 오르는 두부로 만든 된장찌개와 김치찌개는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음식입니다. 그런데 두부에 너무나 유익한 성분들이 많아서 오히려 과하게 섭취하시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인데요. 최근에 두부를 너무 많이 먹는 것도 건강에 해롭다는 연구 결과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두부에는 신장의 결석을 만드는 옥살산염, 요오드의 흡수를 저해하는 고에스트로겐과 단백질 소화를 저해하고 복통을 유발하는 트립신 저해제, 생식기암을 유발하는 피토에스트로겐 등 이런 성분이 든 두부를 매일같이 많이 먹는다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다는 학계의 주장입니다. 그리고 영국 러프버러 대학 호고보스트 교수팀은 학술저널지 치매와 노인인지장애 최신호 논문을 통해 발표된 내용에 의하면 두부 섭취량이 많은 인도네시아인 칠백십구 명을 대상으로 기억력 테스트를 진행한 결과 매주 아홉 번 이상 많은 양의 두부를 먹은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억력 검사에서 좋지 않은 점수를 얻었다고 하였습니다. 이 논문이 두부 섭취와 기억력 감퇴 사이의 인과관계를 명확히 보여준다고 볼 수는 없지만 연관성이 있을 가능성은 제시하고 있습니다. 연구팀은 콩에 들어있는 에스트로겐인 파이토에스트로겐이 뇌 기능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일 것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다만 연구팀은 이번 연구에서 관찰된 손상은 인도네시아에서 방부제의 일종으로 사용되는 것으로 알려진 포름알데히드의 원인이 있을 개연성을 배제할 수 없다고 언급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년 이후 노화가 진행된 뇌의 경우 에스트로겐 또는 식물성 에스트로겐에 의한 세포 성장 촉진이 반드시 좋은 결과로 귀결되는 것은 아닐 수 있다고 피력했습니다.
따라서 다른 민족들의 경우에도 동일한 상관성이 관찰되는지 여부와 정확한 메커니즘 등에 대해 좀 더 확실한 결론을 도출할 수 있기 위해서는 많은 후속 연구가 뒤따라야 할 것이라고 호거보스트 교수는 결론지었습니다. 모든 음식이 그렇듯 과유불급, 즉 과하면 탈이 날 수 있으므로 몸에 좋은 음식도 적정량을 꾸준히 드시는 것이 건강을 챙기는 제일 좋은 방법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두부는 하루 어느 정도 섭취가 적당한 양인가요?
육십 킬로그램 성인 하루 단백질 적정 섭취량이 육십 그램인데 두부 한 모 약 삼백 그램에는 단백질이 이십칠 그램이 들어있으므로 일반 성인 기준 한 끼 하루 반모에서 한 모 정도가 권장량입니다. 유방암 환자는 두부 반모 이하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두부와 같이 요리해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음식으로 두 번째는 유부입니다. 두부를 튀겨서 만드는 음식이 바로 유부인데요. 시장에서 구매하여 밥에 소스 넣고 비벼서 유부 안에 넣어 간편하게 드실 수 있어서 한 끼 식사로 많이 만들어 드시죠. 유부는 두부를 튀기기 때문에 설탕과 함께 튀긴 음식은 절대 몸에 좋지 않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밥을 양념할 때 들어있는 소스 배합초에는 설탕과 식초로 만들어진 단촛물을 사용하게 됩니다. 설탕과 식초로 직접 단촛물을 만들어 사용도 하지만 시중 판매되는 제품에는 거의 액상과당이 들어있는데요. 이 액상과당은 설탕보다 훨씬 몸에 더 나쁩니다. 과당은 섭취하면 우리 몸에서 바로 사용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간에 들러서 포도당으로 전환되어야 하는데요. 이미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서 포도당이 몸속에 많으니 간은 이 과당을 저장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지방간인데요. 혈관을 통해 내장 지방들로 이동해서 우리 몸속 곳곳에 쌓이게 되고 심지어 혈관 속에 쌓여 동맥경화, 뇌졸중, 치매를 일으키는 것입니다. 정말 무서운 것이죠. 더 위험한 것은 바로 액상과당의 중독성이 굉장히 강하다는 것입니다. 액상과당의 단맛에 길들여지면 자연식품의 맛을 느끼지 못하게 되니 반드시 피하셔야 합니다. 두부와 같이 요리해 드시면 최악의 궁합인 음식으로 세 번째는 시금치입니다. 시금치는 비타민, 철분, 식이섬유, 마그네슘에 풍부하여 대표적인 건강에 좋은 채소인데요. 그런데 문제는 시금치 속에 있는 옥살산 성분입니다. 이 옥살산이 두부에 포함된 칼슘과 만나면 불용성 수산화 칼슘이 생성됩니다. 바로 이 성분이 우리 몸속에서 뼈 건강의 핵심인 칼슘의 흡수를 방해하고 심지어는 신장 결석을 유발합니다. 이 신장 결석은 극심한 통증을 유발하기 때문에 시금치를 드실 때 두부처럼 칼슘이 풍부한 음식은 꼭 피해 주셔야 합니다. 식단에 두부와 시금치를 같이 해야 한다면 수산칼슘은 열에 약하므로 시금치를 한번 뜨거운 물에 데쳤다 건져내면 수산칼슘 생성을 줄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금치를 무칠 때 참깨를 뿌려서 요리하면 바로 참깨에 풍부하게 함유된 필수 아미노산 중 리신 성분이 결석을 방지하는 역할을 해줍니다.
그러면 두부는 어떤 식재료와 함께 요리해서 먹는 게 건강에 도움이 될까요? 이제 두부와 최고의 궁합을 보이는 음식을 지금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두부와 같이 요리해 드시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으로 첫 번째는 깻잎입니다. 깻잎과 두부를 같이 드시면 콜레스테롤과 지방 감소에 더욱 많은 도움을 주는데요. 깻잎에 함유된 비타민 케이 성분은 혈액 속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해 고혈압과 동맥경화 등 혈관질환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이 성분은 콩 단백질과 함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 다양한 혈관 질환 위험도 낮춰줍니다. 그리고 깻잎의 베타카로틴과 안토시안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하여 활성산소 감소와 함께 염증을 억제하는 역할도 합니다. 데친 깻잎과 두부를 나물로 무쳐 드셔도 좋고 두부를 무쳐 깻잎에 싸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습니다. 두부와 같이 요리해 드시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으로 두 번째는 해조류입니다. 콩에는 사포닌이 많은데요. 두부를 만들 때 나오는 거품이 바로 사포닌입니다. 사포닌은 성인병을 예방하고 항암 작용을 하는데 몸속에 요오드를 배출시키는 역할도 합니다. 사포닌을 지나치게 섭취하면 요오드가 너무 많이 빠져나갈 수 있는데요. 이는 갑상선 기능 저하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해조류에는 다량의 요오드를 가지고 있어 빠져나간 요오드를 보충해주고 단백질 흡수와 대사 소화까지 돕기 때문에 두부는 미역, 다시마, 김 등과 같은 해조류와 같이 드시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또한 해조류의 풍부한 요오드는 모발 발육을 촉진하는 데도 좋은데요. 높은 섬유질 함량과 낮은 칼로리로 균형 잡힌 식단이 되어 단백질이 풍부한 두부와 함께 먹으면 건강에 이로운 점이 아주 많습니다. 두부와 같이 요리해 드시면 최고의 궁합인 음식으로 세 번째는 계란입니다. 계란은 단백질이 풍부하고 나트륨이 적습니다. 또한 필수 아미노산을 비롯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완전식품인데요. 하지만 계란은 식이섬유가 부족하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두부와 함께 드시면 계란의 부족한 영양을 채워주어 엄청난 시너지 효과를 내는데요. 여기에 첨가하여 토마토와 함께 드시면 훨씬 건강에 많은 이점을 줍니다. 슈퍼푸드 토마토는 라이코펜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성분은 세포 노화를 방지하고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암을 예방합니다. 두부 요리 시 두부와 계란, 토마토를 스크램블로 요리하여 함께 드시면 암 예방과 영양소 섭취는 물론 체중 감량과 다이어트 그리고 피부 미용, 노화 방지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완벽한 요리가 된답니다.
마지막으로 주의해야 할 사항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 첫 번째로 배탈이 잦으신 분입니다. 두부는 찬 성질로 한 번에 많이 드시게 되면 속이 더부룩해지거나 배탈이 날 수 있고, 또한 아랫배가 차거나 배탈이 쉽게 나타나시는 분들은 두부를 소량 섭취하거나 섭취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앞서 설명하였듯이 두부의 성질이 나랑 잘 맞다고 하여 두부를 과하게 섭취 시 좋았던 영양 섭취를 초과하여 없던 부작용도 생길 수 있으니 성인 기준 하루 반모 기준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의해야 할 점, 두 번째로 통풍 환자입니다. 통풍 환자에게 두부는 상대적으로 좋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유는 두부에 퓨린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퓨린을 많이 섭취하게 되면 통풍으로 인한 통증은 악화되어 통증을 더 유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통풍을 앓고 계시거나 통풍을 예방하시는 분들에게는 과하게 섭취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두부와 함께 드시면 최악의 궁합을 보이는 음식과 최고의 궁합인 음식을 모두 알아보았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최악의 궁합 음식과 최고의 궁합 음식을 참고해서 두부를 섭취하시고 건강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아프지 않았으면 하는 소중한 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시고 좋아요와 구독 아직 안 하셨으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모두 함께 건강한 백세 그날까지 밥상보감티비가 함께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욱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